네, 안녕하세요. 어, 올해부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제 초경량 비행장치 드론에 대해서 법이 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의무적으로 이제 교육을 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사이트는 티에스 이공이공이라는 데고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요거는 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르면은 뭐 바로 되는 것 같아요. 드론 안전 해가지고 차등화했고 사 단계로 분류해서 관리하겠다. 개정 전에는 요, 지금 요랬었는데 개정 후에는 자격 증명 필요가 사업용, 비사용, 비사업용 모두 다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게로 나눴는데 이백오십 초과 이 킬로그램 이하. 그러니까는 이 온라인 교육을 듣지 않는 거는, 어, 매빅 미니 정도만 가능하고요. 나머지 매빅을 사용하는 것들은 다 지금 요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자격증인데 지금 사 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온라인 교육만 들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일, 이, 삼 종은 뭐 학과시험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대부분 어차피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매빅 정도 많이 하시니까 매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온라인 교육 들으시면 되고요. 하면은 항공교육 포털이 있고 바로 이제 위에 온라인 교육 개설 안내라고 뜹니다. 그리고 원래 공지사항이 떴는데 제가 아까 이거 X표 눌러가지고 지금은 안 뜨는데요. 여기 보면은 그, 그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이용해서 강의를 수강해 달라고 공지가 있더라고요. 네, 되도록이면은 익스플로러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육 개설 안내 해가지고 지금 네, 교육 대상 쭉 있고, 네, 사 종 이백오십 그램 초과 이 킬로그램 이하의 멀티콥터, 저희는 이제 드론이니까 멀티콥터 선택하시면 되고요. 교육원 주소 가면은 바로 여기서 로그인, 회원가입하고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섯 시간 정도 안전, 비행 이론, 기상에 관한 거고, 어, 이십 문항 해가지고 학과시험 보고 칠십 점 이상, 예, 이 시험, 시험 보나 봐요. 해서 이월 이십사일 이후부터 가능하다고 하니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까 여기 위에 있던 매뉴얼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학습자 매뉴얼 해서 아까 로그인 나왔잖아요. 그래서 일단 우선 회원가입 하시고 그 다음에 로그인 해서 뭐 쭉 이렇게 쭉 있나 봐요. 순서도 일 번 해놨네요. 로-, 테스트 이 번 참 이거 하고 삼 번에 지금 학습하기 뭐 사, 오, 육, 칠 순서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음, 온라인 교육 같은 경우에 우리 여섯 시간을 수업 듣기 때문에 이제 중간중간 진도율 이렇게 나오나 봐요. 그래서 진도에 맞게 하시면 되고, 끝나고 나서 성적표 있죠. 그러니까 아마 시험 보고 나서 성적표 나오고 수료증 나오고 이제 라이센스 번호 가지고 이제 앞으로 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아마 그 뭐 촬영 허가라던가 비행 허가를 할 때 이 지금의 이 자격증 가지고 아마 그 자격증 이제 입력해 가지고 처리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그래도 근데 비행 안전 뭐 이런 부분은 또 잘 수강하셔서 실제 비행하실 때도 안전하게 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밑에 있으니까 제가 링크 다 해드릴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